자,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뭐 참여 많이 하셨나요? 예, 받으신 분들 대박 어, 나실 겁니다. 예, 수익 좀 많이 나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되, 되셨고, 되셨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아이피오 대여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예, 예, 너무 가지셔야 돼요. 예, 가지셔야 되고, 어, 그런 종목들 참여해서, 아, 그냥 돈을 거저 주는데 참여 안 하실 이유가 없잖아요. 단 한 주라도 받으면 반찬값 나오고 소주 한 잔값 나오잖아. 그죠? 예. 김광자님, 현대건설 매입 가격하고 같이 올려주세요. 그래야 <laughs> 여기 황세희님이 이렇게 또, 코, 또 어떻게 보니까 또, 예, 또 코칭이 되셨네. 그렇죠? 예. 음, 매입가 이런 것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그 계속해서 나오는 상장 종목들은 관심 있게 보시고 계속해서 유상 참여를 하셔서 얼마라도 챙기는, 티끌 모아 태산 챙기는, 예. 그리고 그, 그 구분하셔야 돼요. 제가 그 팁을 또 하나 드릴게요. 유상 참여를 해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받았어요. 근데 주식을 팔았어요. 근데 다만 몇만의 돈을 벌었어. 그 돈은 빼버려요. 그것도 계좌에 녹여가지고 돈이, 돈이 사라지는지 없는지 그걸 잘 모르니까. 그러지 말고 항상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구분을. 그러니까 나는 요 천만 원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내 청약을 해서 내가 요번에 뭐 십만 원 벌었어. 그러면 그, 시, 그 천만 원은 나중에 투자 금액이 아니니까 공모주 청약 자금이니까 그럼 빼가지고 그 천만 원 원금 딱 떼고 십만 원 남잖아요. 십만 원 남잖아요. 차라리 그거를 가족들한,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사드세요. 아니면 친구분들하고 막걸리 한잔 하든가 소주를 한잔 하든가 써버리라는 게 내 말은. 그래서 제가, 제가 왜 자꾸 쓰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 그, 그렇게 벌어서 주식으로 벌어서 어딘가에 돈의 쓰임새를 느끼시게 되면은 이게 챙기시는 절, 챙기는 습관이 돼요. 그래서 굳이 돈을 안 써도요, 항상 수익금을 챙기시는 그런 패턴이 나와요. 예, 그렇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나와라 치킨값 뭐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뭔가, 아, 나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십만 원 벌었는데 그 돈이 나는 남아있어. 난 그 돈 치킨 맛있게 사 먹었어. 끝. 좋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결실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또 수익 남기고 다른 종목 사서 손해보고 그 손해 십만 원 이득 본 게 또 다른, 다른 쪽에서 이렇게 계좌가 돈은 녹아 서로 얽히고 설키고 녹아가지고 뭐 표도 안 나고 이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항상 꼼, 꼼꼼하게 구분해서 꼼꼼하게 구분해가지고 이렇게 좀 챙기시는 전략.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청약을 하셔야 돼요. 예? 아, 뭐 청약 뭐, 안 있으면 또 다음에도 종목 나오니까. 네, 아시겠죠? 예.
아, 현대건설이 사, 조금 말씀 좀 드리고 넘어갈까요? 네. 내일 주일점까지만 좀 말씀드리고, 자, 오늘 뭐 쿠팡 상장을 앞두고 공모가가 삼십오 달러 확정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쿠팡 상장에 관련 주들이 움직였습니다만, 이거는 시사점을 보시는 게 좋아요. 시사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쿠팡이 미국 시장에 상장이 되고 시장에서 주목을 받잖아요. 즉 이커머스 시장이 성장을 한다라는 시사점을 얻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시장에서 네이버, 네이버 쇼핑 있죠. 카카오, 그리고 지마켓, 이런 어떤, 그리고 또 신세계가 또 이베이 코리아 이런 것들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쓱딱함 이런 거 있잖아요. 이와 같이 이커머스 시장이 성장한다. 이런 시사점 얻으시면 돼요. 자, 이커머스 시장이 성장한다 그러면 관련된 종목들의 등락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등락을 이용해서 항상 수익을 남기는 센스 있는 전략을 끈기 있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내일의 주요 일정 보겠습니다. 내일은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 발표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밀고 있는 게 뭐죠? 제가 계속해서 민다기보다는 강조하고 있는 투자 대상이 어디죠? 자, 사회적 거리두기 힌트 나왔다. 음. 예, 지금은 돈을 못 벌어. 다음에 벌 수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아유, 잠을 너무 못 자요. 그래, 호텔, 호텔 관련주요. <laughs> 호텔, 예, <laughs> 면세점, 신세계, 예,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럼 편하게 물 마시겠습니다. 그리고 뭐 화장품, 여행주, 그죠? 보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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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보복 소비주 오늘 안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너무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올라, 다른 거 올라가면은 그거 올라가 쳐다보고 있으면 부럽잖아요. 부러워할 필요 없다니까. 내 종목은 또 빠졌다가 또 올라가요. 그래서 내 종목 하나 마무리하고 또 다른 종목 하는 거지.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막 그러시면 안 돼. 응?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 발표 예정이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규정별 지수 변경이 있어요. 기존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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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렸는데, 뭐 수급에 좀 이렇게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국의 어, 그 대규모 부양책 이 부분은 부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장의 인플레이션을 어, 야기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긍정적으로 풀이해서 말씀드리면 시장에 이제 부양책이 나온다는 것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를 갖는 거니까 기업들 실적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 양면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자, 하원, 상원, 하원까지 다 통과가 됐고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 예정이다. 음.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미국의 실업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한다고 합니다. 어쨌건 이런 일정들을 체크하시면서 결론이 뭐다? 결론이 뭐다? 우리 시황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시황이 지금 투자를 해야 돼 말아야 돼. 그걸 판단. 결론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다 좋아. 그러니까 지금은 어 시장 그 주식을 자 시황 개념으로 봤을 때 주식을 사야 돼 말아야 돼. 그거를 딱 결론을 짓는 거예요. 근데 코스피나 코스닥 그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아직은 매도 사인이다 라고 결론 짓겠습니다. 아직은 매도 사인이다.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은 주식을 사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오늘 상승하고 내일 한 번 더 올라졌을 때 어, 다시 또 시장이 안정화가 되고 상방향으로 가면은 본격적으로 뭐 트레이딩이든 스윙이든 중장기 투자든 또, 또 투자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기존에 많이 물렸던 종목 중에서 좋은 종목 갖고 계시다면은 추가로 더 사주는 센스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지 안 되는지 막 집중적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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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뭐 다 투자할 수는 없고 그중에 가장 수급이 좀 좋게 보고 시장에서 좋게 얘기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에 좀 선택과 집중을 탁 해가지고 비중 탁 늘려서 플러스 돼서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성공하면은 또 주식도 이렇게 또 이렇게 힘들어지면은 다음번에는 또 다른 종목도 이렇게 팍 그런 식으로 해서 집중해서 또 수익이 좀 나오고, 그 종목씩 줄여, 줄여 나가야지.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정리를 이렇게 해드릴게요. 우리 시장이 코스피가 전일 대비해서 일 점 팔팔 퍼센트가 올랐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점 공이 퍼센트가 올랐고, 어, 상해 종합주가지수도 이 점 삼육 퍼센트가 올랐지만은 아직은 시장의 관점을, 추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매도 사인이다. 외형이 그렇다는 거고요. 예, 내용적으로 보면은 지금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할게요.